자, 반갑습니다. 코인 설명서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이제 시간은 십일월 육일 오후 한 시 사십육 분을 지나가고 있죠. 자, 비트 보세요. 벌써 신고점 뚫었습니다. 각설하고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까고 시작할게요. 자, 영상 게시 날짜 잘 보세요. 십일월 오일 바로 어제죠. 바로 어제 타점 잡아드렸던 이 마스크네트워크, 바로 오늘 전일 대비 상승률 일 위 찍으면서 무려 이십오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률 깔끔하게 떠먹여 드렸습니다. 자, 잡아드린 관점대로 오늘도 추가 상승 나오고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수익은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십일월 사일 바로 엊그제 실시간 타점 잡아드렸던 이 솔라까지 무려 십이 퍼센트 이상 수익 떠먹여 드렸습니다. 자, 마스크네트워크, 솔라 수익 챙기신 분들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단기 급등 솔 코인들의 실시간 타점부터 그에 대한 근거들까지 싹 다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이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는 제가 고정 댓글에 직접 달아두었습니다. 자, 시청자분들이라면 백 퍼센트 무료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지금이라도 편하게 정보방 입장하셔서 역대급 기회 시장에서 단기 수익 매일매일 챙겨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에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아크입니다. 자, 포트폴리오에서 보이듯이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영상보다 빠르게 저와 함께 저점 매집해둔 종목인데요. 우선 아크는 제가 시월 십육일 정보방과 영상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려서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떠먹여드렸었던 종목입니다. 자, 이번에는 지난달 수익 뛰어넘는 단기 폭등 나올 자리니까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집중해서 끝까지 잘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아크 일봉 차트로 보도록 하고요. 구월 초 저점을 기준으로 미리 그어드린 이 추세선 따라서 저점을 꾸준하게 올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가로줄 그어드린 바로 여기 칠백삼십 원 매물대 저항을 수차례 받으면서 상승과 하락을 이렇게 반복해주고 있었죠. 그러다가 지난달 제가 타점 잡아드린 부분이죠. 이 부근에서 해당 주요 매물대 저항을 시원하게 돌파하면서 단기 급등이 나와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수개월 동안 돌파하지 못했던 여기 보이는 이 파란색 선 이백 일 장기 이평선까지 시원하게 돌파해 주었는데요. 이후 이 이백 일 장기 이평선과 칠백삼십 원 부근 매물대 지지에 안착에 실패하면서 다시금 단기 하락이 쭉 나와주었습니다. 자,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저와 함께 미리 차익 실현해서 나온 자리인데 영상만 보신 분들은 실시간 대응 못하셔서 크게 물리셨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다행히도 아래쪽 추세선 지지에 정확하게 안착해 주면서 이제 해당 주요 매물대 부근까지 단기 급등 빠르게 나와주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캔들의 경우에는 다시금 칠백삼십 원 매물대 저항을 돌파하려는 돌파 테스트가 나와주고 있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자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캔들 아래쪽 추측된 거래량을 보더라도 상승과 하락이 꾸준하게 이어졌음에도 뚜렷하게 빠져나간 거래량 없죠. 오히려 매우 유의미한 이런 양봉 거래량들만 꾸준하게 쌓여 있습니다. 거래량 없는 움직임인 가짜 하락을 통해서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한 세력들의 의도가 차트에 뻔히 남아있는 거죠. 그리고 만약 세력들이 진짜로 물량을 털어내고 차익 실현을 했다면 어제와 같이 단기 급등 만들어낼 리가 없죠. 따라서 앞으로 상승 연료가 되어줄 막대한 양봉 거래량들이 쌓여있는 아크의 경우 앞서 말씀드린 상승 단서들을 토대로 다시금 이 해당 주요 매물대 칠백삼십 원 그리고 이 이백 일선 저항을 돌파하면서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천이백오십 원까지 단기 폭등을 노려볼 수 있는 역대급 기회의 매수 찬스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지금 돈 다 어디에 쓰고 계시죠? 매일 천 원, 오천 원씩 카드 결제한 금액이 모여서 한 달에 삼백만 원 혹은 사백만 원 카드값 쓰고 계시듯이 매일 천 원, 오천 원씩 꾸준히 이러한 종목들에 투자하시면 다음 달에는 삼백, 오백만 원의 수익을 달성할 수 있는 기회의 시작이 된 겁니다. 자, 실제로 어제 잡아드린 마스크 네트워크를 통해 직접 드렸죠. 단 하루 만에 이십오 퍼센트 수익입니다. 이렇게 급등 나올 코인들은 실시간 타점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절대로 영상만 보시고 투자에 따라 나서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그래서 시장 유동성에 따른 실시간 대응을 직접 해드리고 있는 정보방 링크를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까 이번 역대급 기회 시장에서 생활비만큼은 꾸준한 수익을 통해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정보방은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언제든 편하게 들어오셔서 제가 직접 잡아드리는 타점들 구경부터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일의 영상은 아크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